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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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이, 아, 오른손이 너무 욱신거려. 아, 아, 진정해, 나이트 스테이트 메이어. 조마할 때 다들 내 주위에서 빨리 멀어져. 안 그러면 난 지금 살생할지도 몰라. 크로스 되지 마. 내 오른손에 흑염룡이, 흑염룡이, 내 손에 피를 묻히게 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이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나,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줄 것인가? 이 지구상에서 이 시련을 유일하게 버틸 수 있는 자가 있다면 그게 바로 올해다. 내 오른손의 흑염룡을 물리치기 위해 내 스스로의 모험은 오늘로 시작이다. この冒険の始まりは今だ. 따라할 수도 있겠나? 이길 수 없다면 이기고 있는 자신을 상상해라. 무슨 소리냐니. 나는 네가 불러서 나온 서번트다. 그것이 최강이 아닐 리가 없지. 후후, 이 상을 안고 익사해라. 이쿠조! 영웅왕 최퍼스트. 저장된 무기는 충분한가? 아니, 이건 뭐지? 마사카, 이건 전설의 검 엑스칼리바? この力俺に 내 흑염룡 지금만큼은 내 力になってくれ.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인가? 나 여기서 어둠에 맹세하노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두 어리석은 자들에게 Dragon Slave! 세계를 구축하는 오 대 원소 중 하나, 위대한 시작의 불꽃이여. 그것은 생명을 기르는 은총의 빛이며 사악함을 벌하는 심판의 빛이라. 그것은 온화한 행복을 낳음과 동시에 차가운 어둠을 몰아는 얼어붙은 불행. 그 이름은 불꽃, 그 역할은 검. 현현하라. 나의 몸을 취하여 힘이 되어라. 마녀 사냥의 왕 이노켄티우스, 그 이민은 반드시 죽인다. 가나라즈 코러스! 야레야레 뭐지? 갑자기 갑자기 이 야바이한 분위기는 무엇이지? 굉장히 어둠의 다크한 기운이 지금 만연하고 있어. 사전투표소 야레 야레 야빠리였구만. 연애 흔들리는 여거에 업하여 혼탁한 어둠의 불길, 왜곡하는 진홍의 암흑, 절규하고 발광하고 파멸로 인도하는 등불, 삐걱이며 무너지며 요람 속에 쇠망하노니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여, 갚지 못할 스스로의 죄를 다들 알아라. 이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이제 이런 투표는 모 야메룽다. 이제 진짜 세상을 바꾸는, 이 세카이를 바꾸는 투표를 할 것이야. 이제 새로운 투표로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질 것이야. 오늘 쇼 음악 중심 생방송 앱 투표는 아일릿 마그네틱이다. 이제 새로운 오 세대 아이돌 new generation은 뭐 이제 스타트다.
ある晴れた日のこと、魔法以上の愉快が限りなく。